하체에 좋은 스쿼트. 꾸준히 하면 내 몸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? 자, 저만 따라오세요. 안녕하세요. Eat and Fit입니다. 먼저 가볍게 몸을 풀어줄게요. 발목을 돌려주세요. 스쿼트 할 때 발목의 역할이 중요하기 때문에 잘 굴려서 준비시켜줍니다. 그 다음 허벅지를 높이 들어 고관절에 기름칠을 해주세요. 한 번 더. 자, 준비되셨죠? 먼저 다리 간격을 어깨 너비로 편안하게 서서 살살 앉으면서 내 고관절이 편하게 벌어지는 각도를 찾아주세요. 무릎과 발가락이 살짝 바깥쪽을 향하도록 내 몸에 맞는 다리 각도를 잡아주고 다시 한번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편한지 확인해 주세요. 이번에는 앉은 상태에서 등이 말리거나 허리가 꺾이지 않는지 봐주세요. 등을 긴장시키고 배에도 힘을 줍니다. 다시 한번 구부정한 등 아니고요. 허리가 쏙 들어가지도 않는 중간입니다. 이 상태에서 무게중심을 발바닥 전체에 골고루 두고 바닥을 밀면서 올라옵니다. 무릎 안 좋으신 분은 무게를 뒤쪽에 두시고 발가락이 살짝 들리는 느낌으로 하시면 돼요. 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 투명 의자에 앉듯이 앉았다 일어납니다. 내려가면서 호흡 코로 마시고 일어나면서 후 뱉어주세요. 거울 앞에서 옆모습을 보시고 무릎이 발가락보다 나오지 않도록 엉덩이를 뒤로 뒤로 앉아주세요. 무릎을 어디 두느냐에 따라서 어느 부위를 더 쓰는지가 달라지게 되는데요. 무릎이 발목 위에 수직으로 오고 엉덩이를 더 뒤로 빼게 되면 허벅지 뒤쪽 부분이 발달하게 되고요. 무릎이 발가락 위쪽에 올수록 허벅지 앞쪽 근육을 더 쓰게 됩니다. 그래서 내 무릎을 어느 위치에 두고 앉는지 거울로 확인해 주시면 어느 부위가 더 운동이 되는지 알 수 있겠죠? 스쿼트를 할 때 허벅지보다 더 큰 자극을 줄 수 있는 부위는 엉덩이인데요. 일어서면서 엉덩이를 꽉 잡아서 수축시켜 주세요.
참 단순한 동작 같은데도 다들 스쿼트를 강조하는 이유가 이해되시죠? 벌써 4분의 1이나 왔네요. 개수보다는 한 번을 하더라도 내 몸이 어떤 모양으로 움직이는지 관찰하면서 집중해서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. 무릎이 좋지 않아서 하체 운동을 꺼리시는 분은 허벅지 운동이 더 중요하다는 거 아시죠? 허벅지 근육이 무릎에 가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. 허벅지가 강해지면 그만큼 무릎에는 충격이 덜 가게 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. 우리 100번은 아니더라도 꾸준히 하시다 보면 점점 개수도 늘고 근력도 좋아지실 거예요. 허벅지 앞쪽이 더 힘드시다면 무릎이 발보다 너무 튀어나온 건 아닌지 생각해 주시고요. 허벅지 앞쪽은 전혀 자극이 없고 뒤쪽에만 운동이 된다고 느껴지시면 혹시 허리가 쑥 들어간 건 아닌지 확인해 주세요. 내가 원하는 목표대로 내 몸에 맞게 무릎 위치로 조절을 하시면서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벌써 반이나 하셨네요. 하체가 점점 더 힘들어지죠? 엉덩이 꽉! 유산소 운동도 되니까 호흡도 계속 실어주시고요. 너무 힘드시면 오늘 그만하시고 내일은 오늘보다 5번만 더 하기로 해요. 너무 힘드시죠? 허벅지와 엉덩이가 탄탄해지는 걸 상상하시면서 조금만 더 힘내세요. 혹시 내일 근육통이 있으시면 하루 이틀 푹 쉬시는 게 좋고요. 제대로 휴식을 취하고 나서 다시 같은 운동을 하시면 스스로 놀랄 만큼 더 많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와, 우리 70번이나 했네요. 이제 30번 남았습니다. 스쿼트 정말 좋은 운동이죠? 아무 기구도 필요 없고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요. 시간도 얼마 안 걸리고요.
한 번에 다 못하시더라도 하루 중 몇 번씩 나눠서 하셔도 됩니다. 20번씩 나눠서 하셔도 1분밖에 안 걸려요. 거의 다 왔어요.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. 지금 이 고통이 탄탄한 미래가 되어 돌아올 거예요. 이제 10번 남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100번 해냈습니다. 축하드려요.